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 시 잡지 월간시를 만드는 민윤기 시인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해야 시인이 될 수 있을까? 시인으로 등단하려면 어떻게 하여야 할까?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 시가 인기가 있습니까? 교보문고에 가보면 시집은 한 구석에 처박혀 있고 교보문고 베스트셀러 목록에 백 위까지 목록에도 시집이 거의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을 비롯해서 정치인들은 시를 곧잘 인용하곤 합니다. 문 대통령은 나태주의 시라든가 박노해의 시라든가 도종환 시인의 시, 전에는 고은 시인의 시도 어떤 정책 결정을 할 때 자주 입맛에 맞게 인용하곤 했습니다. 해마다 신춘문예 시즌이 되면 엄청나게 많은 문학 청년들이 여기에 응모합니다. 조선일보의 경우 약 팔천 편, 천삼백여 명 정도가 응모한다고 하니까 이십육 개 신춘문예를 주관하는 신문에 응모하는 총수는 아마 삼만 명 정도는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삼만 명의 문학 청년들이 시를 쓰고 시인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시인이 되고 싶어하는 나라. 그렇다면 우리나라에는 현재 공식적으로 시인이 몇 사람쯤 된다고 보십니까? 만 명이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한국문인협회를 비롯한 시인단체의 회원 숫자가 만 명을 넘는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기에 정식으로 가입하지 않은 시인까지 합하면 이만 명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도 아직 시인이 되고 싶어하는 분들이 주변에 많습니다. 시인이 되기 위해서 아직도 많은 문예지 시인상에 응모하는 분들이 많고 각 문화센터 같은 데 가서 보면 시창작 공부를 하려고 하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등단 시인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공식적으로 시인이라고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는 이름이지요. 그렇다면 등단, 오를 등, 어떤 단, 등단이라고 하면 어떤 경계가 있다는 것이고 계단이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어찌됐든 등단을 했다고 해야 시인으로 인정을 받는 게 우리나라의 현실입니다. 등단을 하려면 몇 가지 방법이 있죠. 외국에는 없는 방법입니다. 매년 십이월에 응모해서 매년 일월 일일 날 발표하는 신춘문예가 가장 인기 있는 등단 방법입니다. 상금도 오백만 원이나 되지 않습니까? 그 다음이 전국 각지에서 나오는 문학 잡지의 신인상을 통해서 시인이 되는 것입니다. 월간시 잡지는 시를 비롯해서 시문학 등 손꼽을 정도이고, 계간문예지는 숫자가 아주 많습니다. 어떤 분은 백 개가 넘는다 그러고요. 어떤 분은 이백 개가 넘는다고 얘기합니다. 신춘문예 당선은 천 명 중에서 뽑히는 거니까 이거야말로 로또지요. 고시 패스만큼 어렵습니다. 그런데 문학잡지 시인상은 여기보다는 많이 문이 넓지요. 경쟁자가 그만큼 적으니까요. 세 번째 방법으로는 시집을 직접 자기가 내는 겁니다. 물론 출판사가 돈을 줘서 출판사에서 내는 수도 있지만 대개는 자비 출판이 많습니다. 시집을 전문으로 출판하는 출판사가 좋지만 예를 들면 문학동네, 창작과 비평, 민음사, 근데 이런 데서는 무명 시인이 시집을 내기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낸다고 해도 몇 개월을 기다려야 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시집을 출판하면 우리 사회에서는 그래 등단했다고 말할 수는 있습니다.
그 다음은 많지는 않지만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데 동인지 활동을 해서 시인으로 인정받는 것이지요. 동인지는 단 한 번 낸다고 해서 인정받을 수는 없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일 년, 이 년 계속 하다 보면 작품이 인정되고 시단에서도 그 동인지의 존재를 알게 되고 이러면 자연스럽게 시인이 될 수 있는 것이지요. 저는 제가 말씀드린 이 네 가지 방법에서 두 번째 방법, 잡지를 통해 시인으로 등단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제가 지난 오 년 동안 실제로 시 잡지를 만들고 시인상을 운영해서 시인들을 등단시켰기 때문에 아주 현실적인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월간시 잡지는 서울시인협회의 기관지 성격입니다. 서울시인협회는 이천십사 년에 시의 대중화, 독자와 가까이 가는, 독자에게 가까이 가는 시, 이런 캐치프레이즈로 대중의, 국민의 시 운동을 펼치는 그런 시인단체입니다. 월간시는 이 시인단체가 하나의 수단으로, 대중화 운동을 펼치는 수단으로 펴내고 있는 잡지입니다. 따라서 월간시의 시인상으로 당선하면 단번에 서울시인협회 회원이 되기도 합니다. 제가 만드는 월간시 잡지는 세 가지 방식으로 시인상을 뽑고 있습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부문에 응모하시면 좋겠습니다. 추천시인상. 추천시인상은 월간시를 대표하는 신인상 제도입니다. 이것은 사십육 세 이상이 응모할 수 있습니다. 청년시인상. 이것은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사십오 세 이하 응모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젊은 분들은 청년시인상을 응모하시고 사십육 세 이상 되는 분은 추천시인상에 응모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에스엔에스 시인상이 있습니다. 이것은 지난 구월에 에스엔에스에서 시 활동을 하는 젊은 시인들이 많다고 해서 확인한 결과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시인으로, 이분들에게 시인이라는 명찰을 달아드리자는 뜻에서 이천십팔 년 구월에 제일 회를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대상과 우수상을 뽑았습니다. 그래서 수상시집을 펴내기도 했지요. 에스엔에스 시인상 제일 회 수상자 시집은 빈 방이라는 제목으로 시집을 출간해서 상당히 반응이 좋았습니다. 그럼 추천 시인상부터 차근차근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했습니다. 일 년에 네 차례 정도, 현재까지 이십이 회를 실시했고 약 육십여 명의 시인이 등단했습니다. 한 번 공모할 때마다 오륙십 명에서 백이십 명까지 많은 분들이 응모합니다. 이분들 중에서 두 분 또는 세 분이 당선자가 되는 겁니다. 청년 시인상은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공모를 시작해서 현재까지 육 회 실시했고 현재 열세 명을 당선시켰습니다. 청년 시인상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사십오 세 이하 젊은 시인들이 응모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두 분 또는 네 분까지 당선자로 뽑습니다. 청년 시인상을 우리가 뽑게 된 것은 대한민국 시단의 노쇠화를 막겠다는 작은 뜻에서입니다. 이렇게 해서 젊은 청년 시인들을 뽑으면 이, 삼 년쯤 뒤에 가면 상당한 젊은 시인들이 시단에서 활동하는 시인이 되겠지요. 그리고 세 번째, 에스엔에스 시인상입니다. 물론 여러분이 다 알고 계시지만 인터넷이 발달하고 온갖 디지털 기기가 발전하기 때문에 많은 시인들이 꼭 시집을 내고 잡지에 시를 발표하는 이른바 종이 시대를 떠나서 다양한 매체에 시를 올리거나 발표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소리로 입력을 해서 소리로 들려주시기도 하고, 어떤 분은 아름다운 배경 그림과 함께 인터넷, 그러니까 인스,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같은데 시를 올려서 많은 분들, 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사실을 알고 에스엔에스에서 시를 발표하는 많은 분들이 이분들의 로망은 시집을 내는 것, 그리고 문예지, 문단에서 내는 문학 잡지에 시를 발표하는 것, 글자 그대로 종이에 시를 발표하는 일이 이분들의 로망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에게 공식적으로 시인이라는 명찰을 달아드리자, 이렇게 해서 에스엔에스 시인상을 시작했고, 금년 이월에 제이 회 당선자를 뽑아서 곧 나오게 될 월간시 잡지 삼월호에 대상 수상자가 공개됩니다. 그렇다면 추천시인상, 청년시인상, 에스엔에스 시인상은 어떤 기준으로 저희들이 시를 뽑을까요? 응모하는 분들 중에 가끔 무슨 기준으로 당선자를 뽑습니까? 라고 질문하거나 항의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차근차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준은 이렇습니다. 다소 추상적인 표현이기는 하지만 시를 잘 쓰는 시인이냐, 시만 잘 쓰는 시인이냐, 이 두 가지 형태의 시인보다는 저희는 시도 잘 쓰는 시인, 이런 시인을 뽑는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준이 좀 어렵습니까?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그러면 조금 더 세밀하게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첫째, 시를 잘 쓰는 시인 또는 시만 잘 쓰는 시인, 이런 분들은 안 뽑습니다. 시 몇 편, 그 응모작 몇 편만 잘 쓴다고 해서 그분이 훌륭한 시인이 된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그래서 저희는 이 응모자들의 인성도 살펴봅니다. 어떻게 살펴보냐고요? 물론 독심술을 하지는 않습니다. 이분들의 응모작을 예심이나 본심에서 잘 심사하면서 살펴보고, 그리고 이분들이 함께 낸 자료들, 신상에 관한 것, 또 나는 이렇게 시를 쓰겠다, 어떤 시인이 될 것인가, 이런 첨부 그 앙케이트를 보면 파악할 수 있습니다.
사실 시의 수준이라는 게 당선작과 낙선작의 경계가 정확하지 않습니다. 시는 일 더하기 일이 이가 아닙니다. 그래서 당선작과 최종심에 올라간 한 열 분 정도 되는 분들의 시 수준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성을 중시하고 있습니다. 둘째, 시를 짧고 이해하기 쉽게 쓰는 분들을 뽑고 있습니다. 시가 길어진다는 건 심사위원 장석주 시인의 말씀을 빌리면 감정의 과잉 때문입니다. 하고 싶은 말을 다 쏟아내기 때문에 시가 길어지는 거지요. 감정을 절제할 줄 알고 이것을 독자에게 잘 이해시킬 수 있는 그런 기술적인 능력을 갖추는 시가 좋은 시지요. 모두 천재 시인 이상처럼 될 수는 없습니다. 이상의 시 어렵다고 하지요. 생각이 깊고 이걸 사유라고 얘기합니다. 깊어서 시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대단한 능력의 시인으로 평가해서 당연히 당선 시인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시를 쓰는 기본이 갖추어졌는가 하는 점, 하는 점을 봅니다. 예를 들면 아주 기본적인 맞춤법, 이런 것이 잘 지켜지고 있느냐. 말도 안 되는 맞춤법 오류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시의 연을 띱니다. 서너 줄 쓰고 띄고 서너 줄 쓰고 띱니다. 이 시의 연을 어떤 때 띄고 붙이느냐. 또 그 다음에는 시의 행 길이 어떤 대목에서 그 다음 행을 연결하느냐. 이런 시의 행과 연과 이걸 나누는 기술을 봅니다. 이거 아무 기준 없이 마구잡이로 하면 이 시인은 시적 수련이 모자란다고 저희는 봅니다. 그래서 의외로 많은 응모자가 맞춤법과 연과 행가리에서 예심을 통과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까요?
이건 모든 응모자에게 적용하지는 않습니다. 적어도 이분들 중에서 당선자가 나왔으면 하는 최종심 올라가는 시인들의 시에서는 우리가 한 벌 더 세밀하게 이분들의 시를 살핍니다. 이분이 시를 잘 쓴다. 시도 별로 길지도 않다. 알기 쉽다. 모든 점이 잘 갖춰졌는데 그러면 어떤 생각을 가진 시인인가? 그걸 뭐 우리가 뇌검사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시에 나타난 내용만 가지고 파악합니다. 건전한, 건강한 그런 시민인가 또는 국민인가 하는 점, 이분이 바라보는 세상에 대한 시각이 긍정적인가, 왜곡되지 않았는가, 우리 이웃, 이웃의 사람 사는 모습, 이 시대, 시대가 어떤 시대인가, 나라와 민족, 그리고 자연과 생태계에 관한 시각은 어떤가, 이런 측면들을 골고루 마지막 점검을 해서 그런 데서 눈에 띄게 가강, 감, 아니, 가산점을 줄 수 있는 분들이 있다면 당선에 매우 유리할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뭐 저희 같은 작은 월간시 잡지가 신문사 신춘문예를 운영하는 신문사 정도의 권위가 있거나 또는 뭐뭐 이른바 문학 권력의 중심에 있는 대단한 그런 출판사가 내는 문예지 같은 권위나 전통은 없습니다. 저희는 이제 겨우 창간 육 년째를 맞는 작은 잡지입니다. 따라서 영향력이 대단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시인상 뽑혀서 시인상에 당선했다고 해도 모든 분들이 그래, 너 시인이야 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도 저희가 심사 기준을 이렇게 좀 까칠하게 정하고 있는 이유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 시 잡지라는 캐치프레이즈, 창간의도, 그리고 대한민국 대표 시 잡지를 지향하는 저희의 목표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그래도 열심히 자랑스럽게 자신 있게 실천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미 월간시 잡지를 통해서 등단한 시인들은 문단에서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실력이 있어 이렇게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잡지는 월간 시인은 등단한 시인들을 뽑아놓고 그냥 나몰라라 하지 않습니다. 대개 신춘문예 당선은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등단을 하죠. 당선을 하죠. 그러나 그 행사가 끝나면 그냥 그뿐입니다. 그러나 저희는 등단시켜 놓고도 저희 잡지의 지면을 열심히 열어서 새로운 시 작품을 싣고 제가 관계하거나 서울시인협회와 관련 있는 계간지, 격월간지, 또 저희가 내는 사화지, 또 동인지 등을 통해서 끊임없이 계속 시를 쓰도록 권유하고 이끌고 있습니다. 저는 시인상 예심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물론 최종심은 제가 위촉한 문단의 원로, 문학평론가, 시인들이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시인상을 뽑을 때마다 당선자를 결정하는 때가 가장 괴롭습니다. 이 얘기를 어느 선배 시인한테 했더니 걱정, 걱정도 팔자시여. 자네가 그렇게 오지랖이 넓어? 이렇게 핀찬을 하십니다. 핀잔을 하세요. 근데 제가 되어보지 않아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추천 시인상만 해도 오륙십 명 또는 백 명, 청년 시인상도 그런 정도 숫자. 거기서 저희가 당선자는 한 명, 두 명, 세 명 이렇게 뽑습니다. 여기서 떨어지는 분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뭐 칼로 딱딱 구분할 수 있게 순번이 정해질 수 없어서 그 낙선한 분들이 늘 마음에 이렇게 머릿속에 남아 있습니다. 다행히 그분들 중에는 상당한 분들은 재도전, 재재도전 네 번, 다섯 번 응모해서 결국은 당선을 하는 분들이 있어서 고맙습니다만, 어떤 분들은 한번 응모했다가 그냥 포기하고 아예 서울시인협회 카페 자체에서 탈퇴하고 맙니다. 그래서 그분들한테 말씀드립니다. 신춘문예 한 명 뽑습니다. 저희도 두세 명 뽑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응모하자마자 당선할 수 있습니까? 그건 응모하는 여러분의 자신감이 지나친 겁니다.
곧 또 월간시에서 시행하는 시인상들이 줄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응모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마감 일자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십육 세 이상이 응모할 수 있는 추천시인상 마감은 사월 삼십일입니다. 사십오 세 이하 비교적 젊은 분들이 응모할 수 있는 청년시인상은 삼월 이십일입니다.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삼 회 에스엔에스 시인상은 사월 이십일입니다. 이미 서울시인협회 응모, 아, 가입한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서울시인협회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지 않은 분은 가입하셔야 그 게시판에 응모작을 올릴 수 있습니다. 주소는 영문 소문자 에이치 티 티 피 땡땡 빗줄 두 개 카페 C A F E 점 네이버 N A V E R 점 com C O M 빗금 오마이씨 O H M Y C E E O H M Y S E E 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디 열심히 시를 쓰셔서 시인으로 등단하셔서 시집도 내시고 시인상도 받으시고 훌륭한 시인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